저와 여러분들의 약함이 믿음 있는 척한다는 이 말이에요. 내 믿음이 신실한 척하고, 내 믿음이 센 것처럼, 내 믿음이 강한 것처럼, 내 믿음에 참된 생명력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교만하며 살아갈 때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나의 믿음을 도와달라고 우리는 늘 끊임없이 주님 오시는 그날 때까지 우리는 간구하는 성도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더 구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내 삶 속에 불신의 열매가 가득하고 날마다 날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으면서도 내 믿음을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늘 하나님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서 멈춰버려요. 여러분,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달라는 게 틀린 것은 아니나 거기에서 멈춰버리면 여러분 큰 착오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어떤 착오입니까? 그것이 나를 합리화하는 핑계거리가 되어져 버려요. 내가 믿음이 없었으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 믿음이 없었으니까 예배도 실패하고요. 믿음이 없었으니까 내가 이러저러하게 계속해서 살아왔습니다. 무엇입니까? 자기 믿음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믿음을 간구하고 믿음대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끝내버려요. 자기 포장이고 자기 합리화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 없음을 철저하게 회개하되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살아가야 하는데 정말로 큰 문제는 뭐냐면 내 삶 속에 믿음의 열매가 없음에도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의지가 없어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노력함이 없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고 그 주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의지와 실천이 없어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없습니다. 자기 합리화시키지 말고요. 내가 믿음이 없으니까 이 정도 수준입니다. 이거 하지 마요. 이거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믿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의지와 노력을 하십시오. 성령께서 도우실 겁니다.